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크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한국에 관광을 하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또 많은 대답이 있었지만 어, 옷을 잘 입는다. 한국 사람들은 옷을 잘 입는다. 또 한국 여성들은 화장을 매우 잘합니다. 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동 일대를 가보면 어, 화장품 점포마다 관광객들이 줄을 잇습니다. 한국의 화장품 가게를 가는, 것, 가는 것이 일종의 하나의 또 관광 코스로 자리 잡은 겁니다. 사실 교역자인 저도 많은 성도님들을 뵙는 주일에는 어, 때로는 향수도 뿌리고 머리 손질도 하고 또 입냄새도 신경을 쓰게 마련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오늘 새벽은 아니시겠지만 어, 주일 예배를 드릴 때나 또 외출하실 때에는 옷도 잘 챙겨 입으시고 또 외모도 신경도 쓰고 화장도 잘 가꾸시기도 할 겁니다. 또 저 어린 시절 때는 주일에는 가장 단정하고 깨끗한 옷을 입으라는 또 어, 교육도 받았던 것 같아요. 사실 교회가 아니라 집안에만 있다가 집 바깥에 마트만 나가려고 해도 신경을 쓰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겉모습과 외모, 외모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것 그 자체가 복이 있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곳이 우리 마음이고 하나님이 주목하신 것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며 그리고 우리 모든 것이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라는 말처럼 우리 삶이 바뀐 것도 어쩌면 우리 마음의 결단과 어떠한 동기부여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는 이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을 지켜야 하는 대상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지킨다는 표현은 무언가 적극적인, 수비적이고 방어적인 힘과 노력을 기울이는 태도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잘 관리하는 정도가 아니라 마음은 지켜야 하는 대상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킨다는 표현을 썼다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이 마음을 공격하는 대상이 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지키고자 노력하지 않으면 공격을 받게 되고 우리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심지어 이십삼 절 하반부의 말씀에 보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된다. 마음으로부터 생명이 시작된다. 마음을 잘 지키는 것이 우리의 영과 인생의 생명과도 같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옷도 신경을 쓰고 얼굴도 거울을 보고 또 우리의 외모습은, 외적인 모습은 그렇게 우리가 신경을 쓰는데요. 우리는 마음은 그렇게 신경을 잘 쓰지를 못합니다. 화가 나는 대로, 또 말도 안 되는 상상들로, 욕심과 거짓, 또 자신을 초라하고 작게 보는 마음들로 온갖 근심과 불안한 마음을 우리는 그대로 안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마음을 너무 소홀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당연히 우리는 겉모습만 괜찮으면 사람 앞에 나아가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도 나아갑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더럽고 청소를 해야 되고 형편이 없는데 겉모습만 멀쩡하게 차려입으면 괜찮을 줄 압니다. 그런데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보기에는 우리 마음이 마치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지저분하고 또 잠옷 입은 채로 하나님 앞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면 주님이 보면 주님이 보시기에는 기가 막힌 것입니다. 우리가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지나가더라도 밖에 나갈 때는 옷도 챙겨 입고 세수도 하는 걸 보면 누군가 나를 바라본다는 것을 인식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폐부와 심장을 살펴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이 살펴보시고 그렇게 우리 마음의 중심을 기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잘 청결하게 하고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 심령에 하나님이 그 우리 마음에 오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다 보면 심장을, 심방을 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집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심방을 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집이 다 깨끗하다는 겁니다. 예. 왜 그럴까요? 우리 명성제일교회 성도님들은 깨끗하고 깔끔한, 깔끔한 성도님들만 모여 계시는 교회라서 그럴까요? 물론 깔끔한 분도 그럴 수 있지만 아마 아닐 겁니다. 손님이 오면 지저분하고 널저분한 우리 모습이 좀 창피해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심방에 가는 가정은 다 깨끗한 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집에 잘 씻지 않고 편안하게 있다가 옷도 잘 챙겨 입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손님이 오면 부끄럽기도 하고 당황스럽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 되는 것일까? 지금 내 마음의 상태는 과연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일까? 나는 과연 지금 이 마음의 상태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도 되는 것일까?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제가 쉬운 번역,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머리를 꾸미며 금붙이를 달거나 옷을 차려입거나 하여 겉치장만 하지 말고 썩지 않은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속사람을 단장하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값진 것입니다. 아멘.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보잘것없는 소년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그에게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시고 민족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먼저 온전히 세워질 때 그 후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변화와 은혜의 결실들이 맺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은 여전히 형편이 없는데 왜 내 삶에는 은혜가 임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어도 교회를 다녀도 아무런 변화가 임하지 않습니까? 불평불만한다면 순서가 바뀐 것이죠. 우리 자주 하는 표현처럼 설거지를 한 컵에 주스도 따를 수 있고 보약도 마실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을 청결하게 지켜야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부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심지어 마음의 상태에 따라 우리 믿음의 결실도 달라진다 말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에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아무리 좋은 말씀이 선포되어도 우리 마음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좋은 땅을 준비해야 되지만 믿음의 결실이 맺어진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요, 옷장 뒤에라든지 침대 밑바닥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먼지가 자욱하고 이상한 쓰레기 조각들도 있고 불쾌할 정도의 상태일 겁니다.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쓸기도 하고 닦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들여다보지 않은 곳은 언제 이렇게 먼지가 쌓였는지 먼지투성이고 보기 싫을 정도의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가만히 냅두면 먼지가 쌓입니다. 들여다보이지 않고 지키지 않으면 자꾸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먼지와 같은 안 좋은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툭 던진 말 한마디에 상처되는 마음이 들어오기도 하고, 여러 관계 속에서 미움과 원망, 정죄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삶의 환경과 상황들로 인해 마음속에 걱정과 불안, 두려운 마음이 들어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의 모습과 가정을 나약하고 작게만 생각하는 낮은 자존감으로 자신을 학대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과거에 의도치 않게 보고 들은 상처와 안 좋은 기억들로 부끄러운 기억들, 잊고 싶은 기억들이 여전히 기억과 마음속에 남아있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존재 자체로 존귀한 자로, 어여쁜 자로 여기셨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핏값으로 우리를 생명을 주셨는데, 그런 우리의 마음을 보시면 얼마나 속상하시고 서운해하실까요? 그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주의 보혈로 씻어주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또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답게 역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서 한 마음을 주시는데, 우리 마음속에 새 영을 주시고, 그래서 돌 같은 마음은 제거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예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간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새 영, 새로운 마음, 성령으로 우리 마음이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사모해야 되기를 믿습니다. 선한 마음을 품고 또 믿음으로 결단하며 살아보겠다고 다짐해도 수없이 넘어지고 무너지는 마음을 우리 이미 경험하셨잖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마음을 말표현처럼 내 마음이지만 내 마음을 내 마음처럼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노력 마음으로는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마음을 무너뜨리지 않고 지키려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내 마음속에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져서 그 하나님의 영으로 역사되어지는 내 마음과 삶이 되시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본문 잠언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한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귀를 기울이며 그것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 나쁜 마음이 아니라, 인간적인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풍성하게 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임해요. 하나님의 생각이 임하고 성령의 지혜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단의 시험을 받았을 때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마음의 악한 생각과 영이 들어올 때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마음의 말씀의 힘으로 이겨야 됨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감사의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후반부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감사할 때, 찬양을 고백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영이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내 노력과 혈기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조율해 주시고 감싸주시고 안아주시도록 해야 합니다. 의심과 염려와 불안의 마음이 찾아올 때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은 가만히 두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고백한 찬양처럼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그 마음의 근심은 잠언의 말씀처럼 심령을 상하고 뼈를 망하게 하지만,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주 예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생명과 평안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신 우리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불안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상처받는 우리 마음을 주님께 나아갈 때 기도와 간구로 감사와 찬양으로 말씀으로 채워주어서 주님께서 역사해 줄 수 있도록, 그래서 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